Rồi, bây giờ em muốn đổi sang visa E7 thì em cần chuẩn bị những giấy tờ gì ạ?
Trước mắt em cho chị chứng minh thư của em. Đây là những cái list danh sách em cần phải chuẩn bị ấy. Thì có thể em chuẩn bị xong em đưa tới chị xem lại cái list hồ sơ có cần bổ sung gì hay là cần sửa chữa gì không ấy em.
Dạ. Dạ, em cảm ơn chị nhé.
Em nhé.
Dạ, cảm ơn chị, em chào chị nhé.
Ừ.
네, 저는 비자를 받기 위해서 상담을 받으러 왔어요. 네, 센터 상담 지원을 받아서 저는 필요한 서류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센터 덕분에 걱정했던 문제를 해결돼서 마음에 안심하고 힘해졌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서은지라고 합니다. 현재 화성시 외국인복지센터에서 베트남어 통역 상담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거기 지원은 여러 가지 있고요. 거기 체류 자격이나 아니면 거기 상담이나 통역 필요할 때 거기 한국어 배우나 아니면 자기 개발 그 모든 게 거의 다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지원, 현재는 네, 지원하고 있고요. 상담할 때 제일 중요한 게는 아마 제 생각에는 친구들이 도움을 줄 수 있게끔 모든 방법을 찾아서 친구들이 특히 거기 체류나 배우 거기 공부하든가 모든 게는 도와줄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외국인 주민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화성시 외국인복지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